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민차죠. 뭐 소나타 하면은 떠오르는 거, 지나가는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요새는 유치원생도 다 아는, 바로 이름만 들어도 아 하고 떠올리는 바로 그 아반떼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CN7 모델이 아니고요, 더 뉴 아반떼 AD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각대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왜 삼각대냐면은 디자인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게 다 뾰족뾰족합니다. 라이트도 뾰족하고요, 안개등도 뾰족하고요, 전부 다 뾰족뾰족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이지만 날카로운 느낌이 드는 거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제 스타일 아실 거예요. 질질 끌지 않습니다. 연식, 뭐 키로수, 금액 바로 까고 차량 외관, 내관 이렇게 설명 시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의 더 뉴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2019년 7월 등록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은 있어요. 지금 번호판은 교체를 해뒀지만 단기 렌트 아니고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는 거. 키로수는 약 10,000km 조금 넘었습니다. 옵션은 풀옵션이에요. 아반떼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거의 다 대부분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금액은 신차 가격이 2,140만 원인 차량인데 1,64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약 신차가보다 500만 원이 다운된 거고요. 아니 아반떼가 뭐
500만 원 뭐야 19년? 그러면 지금 2021년이니까 2년? 2년? 1년 뭐 6개월 정도 됐는데 왜 이렇게 감가가 안 됐어?
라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아반떼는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가 제일 제일 작은 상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아반떼는 감가가 그 정도로 안 되는 감가 방어, 그냥 방패입니다. 그냥 방패, 감가 방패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은 감가가 많이 되는 상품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외관부터 제가 보여드리고 도대체 무슨 옵션이 들어갔길래 ASCC라도 들어갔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반떼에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외관적으로 보시면은 다 깨끗해 보이겠지만 사실은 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광택을 내면은 날아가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덴트 살짝, 아주 살짝 들어갔지만 이런 부분까지 제가 잡아드립니다. 안 보이시죠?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가는 부분, 요 부분이 약간 요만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범퍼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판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상당히 걸리적거립니다. 이 부분은 범퍼를 한 판 해야 되는데 왜 안 해놨냐, 귀찮냐, 돈 아끼는 거냐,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 이게 선택형이라고 해가지고 이 상태 그대로 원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금액적으로 더 할인을 해드리자 해서 제가 그 금액, 할인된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고, 원하시면은 이 부분을 수리해서 수리 비용만 따로 받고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을 그냥 드리는 거니까 아유 저 귀찮아서 수리 안 했네, 돈 아끼려고 수리 안 해, 그게 아니라는 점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엔카 시세 같은 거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옵션 보시면은 놀래서 자빠지실 겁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시면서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썬팅 부분까지 다 되어 있는 상품이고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일단 전동 시트 보시면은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고 옵션을 살펴보자면 여기 보시면 후측방 다 있겠죠. 차선 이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ASCC 버튼까지 있다는 점, Advanced Smart Cruise Mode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봐주시면 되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물론이고 통풍 시트까지, 핸드 열선 있고요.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그리고 위쪽으로는 블루링크를 포함한 ECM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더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 아주 잘 되고요. 당연히 신차 보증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걱정하실 염려는 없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정도 아반떼에서 요 정도 옵션이 들어갔다면 사실은 뭐 이 정도는 끝장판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 그냥 끝났습니다, 여러분. 사실 요 통풍 시트 정도만 들어가도 많이 들어간 편인데, 요것만 들어가도 많이 들어간 편인데, 요렇게 들어갔다는 거는 진짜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차량 역시 6개월 동안 키로수 무제한으로 보증을 해드리고요. 7일 동안 타보시고 차량이 이상이 있으면 반납 가능하시니까 그런 점을 메리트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비용 없어요, 여러분. 제가 추가 비용 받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아반떼 차량은 어떤 분들이 많이 상담을 해보면 찾으시냐면 사모님, 사회초년생이신 분들, 큰 차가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찾으십니다. 요 정도 되면은 뭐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따로 뭐 6개월 키로수 무제한도 해드리고 7일 동안 타보시고 차량 이상 있으면 환불도 받아드리니까 추가 비용 없이요 해드리니까 뭐 전혀 걱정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역시 10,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한 85%에서 90% 이상 남아있다는 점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제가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더뉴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2019년 7월 등록된 차량, 2019년형 차량 맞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숨기지 않습니다. 속이지 않아요. 걱정하실 용도 변경은 아니라는 거 확실히 말씀을 드리고요. 키로수는 약 10,000km 조금 넘었다는 점, 신차 가격은 2,140만 원, 판매 가격은 1,640만 원, 500만 원이 할인이 된 거죠. 이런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회초년생이신 분들 또는 내가 1,500만 원 예산대 안팎으로 신차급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00만 원 정도 조금 더 쓰셔가지고 이런 차량 하시면은 타시면서 스트레스 받는 그런 비용보다 훨씬 더 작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형차 신차급뿐만 아니고 경차부터 키로수가 많은 중고차까지 많은 차량을 또는 정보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이 차량은 저한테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다른 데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저한테 하면은 최고죠. 뭐 무조건입니다. 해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